성경을 읽다 보면 아무리 읽어도 이해하기 힘든 구절들이 있기 마련이죠. 이러한 난해한 구절들을 속 시원히 해석해주는 책이 발간됐습니다. 그 밖에 이번 주의 기독 신간 소식 김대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 단어에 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 히브리어. 저자는 성경의 몇몇 구절들을 이해하기 어려운 이유가 바로 중의적인 히브리어의 뉘앙스를 제대로 해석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어에 담긴 유대인 특유의 사고 체계까지 상세히 설명하며 성경 통독에 도전하는 성도들을 돕는 책입니다. 사람을 죄에 빠뜨릴 선악과를 하나님은 대체 왜 만드신 걸까? 성도들이 한 번쯤 궁금해할 만한 질문들에 명쾌한 교리로 답변을 제시하는 책입니다. 지난 이천사 년 초판 발행 이후 성에 대한 성경적 관점, 이슬람과 기독교의 근본적 차이 등 네 개 장을 더해 십 년 만에 새롭게 출간됐습니다. 어린이가 꼭 배워야 할 아홉 가지 성경적 가치들을 재밌는 동화를 통해 가르칩니다. 벌, 곰, 고양이 등 의인화된 동물들이 아홉 가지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어 겸손과 사랑, 용기 등의 중요성을 전달합니다. 그래픽 디자이너 출신의 저자가 직접 그린 알록달록한 색감의 삽화 속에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는 성경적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미국에서 큐티 세미나 강사로 활동하는 저자는 고난 중에 체험한 말씀의 능력을 풍부한 예화를 곁들여 전합니다. 고난 중에 위로가 되고 질병을 치유하며 유혹을 물리쳐주는 말씀의 능력을 열 가지 측면으로 나누어 조명한 책입니다. CGN투데이 김대열입니다.